콘텐츠이용료 한도는 소액결제 한도와 똑같이 매달 최대 100만원씩 부여되는 한도입니다. 온라인에서 결제를 할 때 사용되는 한도지만 결제 대행사가 다양한 소액결제 한도와 다르게 콘텐츠이용료 한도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아이폰 앱스토어 내에서만 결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콘텐츠이용료 한도는 대부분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액결제 한도는 많이들 올바르게 사용하고 계시지만 콘텐츠이용료 한도는 쓸모없는 한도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콘텐츠이용료 남은 한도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9월에는 꼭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티몬 위메프 사태의 여파로 현재 국내에서는 콘텐츠이용료 현금화는 이 방법만 가능하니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소액결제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구매한 온라인 상품권을 판매해서 현금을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요금 미납 이력이 있거나 다양한 사유로 정책이 확인되시면 소액결제 한도가 남아있더라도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이용하기 좋은 것이 바로 콘텐츠이용료 현금화입니다. 콘텐츠이용료 한도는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미납 또는 정책이 있어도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7월까지만 해도 더 다양한 방법으로 콘텐츠이용료 현금화가 가능했지만 현재는 모바일 게임 내 아이템을 구입해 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한게임 섰다와 리니지엠으로 아이폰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SKT, KT, LG 모든 폰 기종과 통신사 상관없이 전부 가능합니다. 보라뱅크는 정식으로 사업자 인증까지 마친 공식 업체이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수수료와 함께 다양한 비상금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신청해주시는 분들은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 상담 신청하실 때 유튜브 시청하시고 왔다고 말씀해주세요. 상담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